힘들었겠다. 와 대단하다. 사실 말이죠, 여러분들 그 유기견들이 연 8만 9천 마리, 약 9만 마리가 1년에 유기견 이 나온다고 그러고요. 어, 저희 보호소에서 한 10일 정도만 보호를 하면 바로 안락사를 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책임감 없으면 키우지 말아야 돼, 그쵸, 그렇죠? 고영씨. 사실, 아까 우리 키디도 예. 줄넘기를 잘했는데, 어떠한 이유로 줄넘기를 시작는지 음, 줄넘기. 네, 사람도 그 적성과 특기가 있듯이 강아지들도 적성과 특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제가 하는 일이 강아지들한테 적성과 특기를 발굴해서 새로운, 강아지, 새로운 가족들이 나타났을 때그 가족들한테 좀더 많은 사랑과, 그 사랑, 사랑과 관심을 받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제가, 일이, 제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일종의 음. 어. 그의기견 재활 교육 그렇죠, 같은 거. 그러게 말이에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러면 사실 이렇게 줄넘기 보이셨는데 다른 특기들은 혹시 없나 요 우리 유기견들이? 아, 아직 다른 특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음껏 네. 보여주시기 예. 바랍니다. 포테토. 네. 네 지금 이거는 어떤 게 장기예요? 어, 진검다리 건너기입니다. 네. 포테토 같은 경우는 균형 예. 감각이 좋고 음. 약간 조심성이 많은 아이라 이런 것들을 잘할 수가 있어요. 포테토. 포테토 이팅 많은 거 보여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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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여주십시오. 버텨, 버 자, 출발. 자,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출발. 출발. 그렇지, 버텨도. 버텨, 버텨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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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버텨도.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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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 너무 예쁘다. 말도 여기서 놀래시기는일나요버 가자, 버텨. Sånn? 아, 아까 전에, 응. 아까 전에 강아지들이 응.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 MC분들은. 아, 좀 네? 친해지면 네. 이 친구들도 좀 교감을 하는 건가요? 네, 그럼요, 그럼요. 아. 강아지들도 사람이 자기를 좋아하는 거를 다, 말은 못 알아듣지만 다 느낄 수 있어요. 아니 우리가 아까부터 어, 예. 친구들 안아주고 챙겨주셔요 그래서 된것 같아요. 음. 우리 이태 씨도 한번 포테토랑 교감 음. 한번 해보시래요 자, 포테토! 자, 자, 여기, 여기, 여기 감자. 일어나서 먼저 가야 돼. 요 감자 가자, 감자. 감자, 여기, 여기, 감자, 감자, 감자.

왜냐면 이게 교감을 해야 돼요. 아 그러면 지금 똑같은 거를 계속 하니까 네. 고영훈 씨는 조금 다른 걸한번 아, 다른 거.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진짜? 저리 뭐라고요? 아 어, 네. 지금은 포테토가 고영훈 씨랑 그런 교감 말고 다른 교감이 필요하대요 어떤 교감인가요? 아 지금 아, 포테토가 진짜. 이렇게 다리를 좀 이렇게 해달라. 아 제가요? 아징검다리를놔달라봤다가자 아, 포테토 네. 다리 지금. 네? 영욱이 오빠 다리 나왔거든 영국이야. 저기 이제 가면 돼어 보태서+ 보태 다시 출발 <laughs> 보태도 강하게 하자요 발 보태서+ 보태서+ 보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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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태 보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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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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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른 특기 혹시 배. 있나요? 아, 다른 특기요? 네. 자, 과연 요걸 좋아하는 친구는, 아이고, 미카를 좋아하는구 미카가 좋아하는구나. 미카. 미카. 가 요걸 좋아해. 복심이 어, 느낌. 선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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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미카가 인기가 제일 많아요. 네. 인형 아닌가요? 인형. 네. 몸 같아. 그럼 우리 정신... 미카는 어떤 좀 사연이 있나요? 제이 친구는 굉장히 여리고, 애교 어. 많고, 사람을 되게 좋아해요. 어, 아이고, 네. 저도 많군요. 네.